안녕하세요, 여러분. 덥고 습한 여름 다들 에어컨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힘드시죠? 그런데 혹시 에어컨 틀긴 했는데 왜 이렇게 전기요금이 많이 나올까? 몸도 축나고 자꾸 머리가 아픈 것 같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에어컨을 가장 효율적으로 그리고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쏙쏙 정리해드릴게요. 하나씩만 잘 지켜도 전기요금은 줄이고 여름을 훨씬 더 쾌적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먼저 에어컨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사용하는 에어컨이 어떤 타입인지 아는 것입니다. 정속형 에어컨은 2011년 이전에 많이 나왔던 구형 모델인데요. 이건 실외기가 한번 가동되면 계속 같은 속도로 돌아가요. 그래서 온도가 내려간 다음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 돌아가니까 2시간마다 한 번씩 꺼주는 게 전기요금 절약에 좋습니다. 반대로 인버터형 에어컨은 요즘 대부분 사용하는 최신형이에요. 온도가 설정값에 도달하면 실외기가 속도를 줄이면서 부드럽게 유지하죠. 그래서 인버터형은 자주 껐다 켜는 것보다 아예 계속 켜두는 게 오히려 전기요금이 덜 나옵니다. 에어컨을 껐다 켜는 게 무조건 절약일 줄 알았는데 내 에어컨이 뭔지부터 확인해야겠네요. 몇 도로 맞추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이상적인 온도는 26도입니다. 왜냐고요? 24도로 맞추면 시원하긴 한데 전기 소모량이 확 늘어요. 반면 26도는 전력 사용을 30%나 줄이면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온도예요. 특히 실외 온도와 5도 이상 차이 나지 않게 설정하면 냉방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가 너무 낮으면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면역력도 떨어져요. 냉방병, 두통, 비염 같은 증상들이 이때 잘 생기죠. 26도면 덥지 않을까 싶겠지만 이건 선풍기와 함께 사용할 때 진짜 쾌적한 온도가 됩니다. 선풍기나 서큘레이터와 함께 에어컨을 돌리면 그 시원한 바람이 방 전체로 빠르게 퍼지면서 냉방 속도도 빨라지고 에어컨도 빨리 목표 온도에 도달해서 쉬게 되죠. 실제로 에어컨 단독보다 20% 정도 전기요금 절약 효과가 있다고 해요. 특히 서큘레이터는 공기순환에 특화돼 있어서 방 안 온도를 1도에서 3도 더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팁 하나 드리자면 처음에는 강풍으로 확 식히고 그 다음엔 약풍 플러스 선풍기 조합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을 그대로 두면 아무리 에어컨을 틀어도 실내가 금방 더워져요. 그래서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햇빛을 차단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실내 온도가 2도에서 5도는 쉽게 내려가고요. 전력 사용량도 무려 최대 35%까지 절감된다고 합니다. 특히 남향이나 햇빛이 강하게 드는 집이라면 햇빛 차단 커튼은 여름철 필수템이에요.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공기 순환이 막히고 냉방 효율이 확 떨어져요. 그러면 에어컨은 더 세게, 더 오래 돌아가게 되죠. 2주에 한 번 필터를 청소해주고 실외기는 그늘에 설치하거나 차광막을 씌워주세요. 실외기 앞에 장애물이나 짐이 쌓여 있으면 꼭 치워주셔야 합니다. 이것만 잘해도 냉방 성능은 좋아지고 전기세는 확 줄어들어요. 에어컨을 오래 틀면 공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고 산소가 부족해져서 두통, 무기력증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1시간에 한 번은 창문을 2개 이상 열어서 10분에서 15분 환기해주는 게 좋아요. 특히 밤에 에어컨 켜고 잘 때는 꼭 기억하세요. 미세먼지가 심하지 않은 날이면 맞바람 환기가 최고입니다.
에어컨 바람이 몸에 직접 닿게 하지 마세요. 특히 자는 동안 바람이 계속 몸에 닿으면 다음날 온몸이 찌뿌둥하거나 목이 칼칼할 수 있어요. 바람 방향은 천장 쪽으로 하여 더운 공기가 위에 남아있지 않게 하세요. 그리고 실내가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기도 함께 활용해보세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건강한 여름을 만들어줍니다. 내용을 요약해 정리해볼게요. 에어컨은 종류에 맞게 사용하세요. 섭씨 26도 유지가 전기세 건강 모두에 좋아요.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면 효율이 up됩니다. 햇빛은 차단하고 필터 청소는 2주에 한 번, 환기는 필수입니다. 바람은 직접 맞지 않게 바람 방향을 위로 해서 방 전체를 시원하게 하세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팁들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냉방병 없이 올여름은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